약국도 아닌 것이 <laughs> 약이 쌓여가요. 확실히 티가 나요. 좋아요. 피로하지가 않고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너무 이게 벌거벗기듯이 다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유지태 메모리의 유지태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운동하고 촬영하고 열심히 지금 뛰고 있는데요. 많이 지치기도 하고 좀 활력이 떨어지기도 해서 어떤 영양제를 먹으면 좋을까. 우리 유튜브 팀에 제 그 비타민 냉장고를 한번 <laughs> 보내드렸었는데 약국도 아닌 것이 <laughs> 약이 정말 막 쌓여가요. 우리 집에 있는 그 비타민들을 진짜 다 갖고 올까 뭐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그 중에 이제 제가 꼭 먹어야 되는 것들을 여기 작업실에 갖고 오기 때문에 작업실에 있는 것만 소개를 해도 괜찮겠다. 뭐 약쟁이도 아니고. 예. <laughs> 지금 조언 같은 역할을 맡으면 뭐 살을 갑자기 찌워야 되는데 상탈 뭐 씬 같은 게 있으면 뭐 갑자기 또 체지방을 줄여야 되니까 여러 이제 보충제들을 이제 먹게 됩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제가 트레이너가 추천한 뭐 이 커팅제를 좀 사봤는데 언박싱도 <laughs> 한번 해보고 <laughs> 지금 여기 뭐가 들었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laughs> 그래서 도대체 이걸 먹어도 되는 건지, 어? 나 그래도 국민 배우 소리 몇 번 들어본 배우인데 이거 먹고 다음날 사망하는 건 아닐지 <laughs> 한번 좀 모르겠어. 나 그냥 노출할 거야. <laughs> 제가 영양제 중에 가장 많이 먹고 제가 몸으로 피부로 느꼈던 영양제는 제가 이 B complex, 비타민 B입니다. 비타민 B. 이 비타민 B를 먹었을 때는 확실히 티가 나요. 뭐 하루에 일과들을 보는데 이제 잠을 못 자는 경우, 이제 잠을 자더라도 이제 몸이 개운하지 않을 경우, 그때 비타민 B를 먹습니다. 확실히 티가 나요. 좋아요. 피로하지가 않고, 크로스핏을 이제 하고 나면 이제 몸이 정말 탈탈 털리거든요. 힘든 와드들을 하고 나면 소변 색깔이 <laughs> 정말 노래져요. 이게 몸이 힘들다는 얘기거든요. 그때 이제 비타민 자주 섭취를 해주면 다시 맑아집니다. 비타민 B 같은 경우는 전 아주 즐겨 먹는 편이고요. 상할까봐 내가 안 갖고 왔는데 오메가쓰리.
예, 몸의 면역 반응을 높여주는 게 확실히 티가 나요. 촬영에 집중을 하고 제 건강을 신경을 못 쓸 때 이제 비타민도 잘 못 챙겨 먹을 때가 있거든요. 이제 까먹고 너무 이제 역할에 몰두하거나 작품에 몰두해 있으면 두드러기 같은 게 좀 올라와요. 염증 반응, 몸에 스트레스가 많다 이거죠. 그때 오메가쓰리하고 폴리코사놀, 코큐텐 이런 것들을 이제 먹어서 이제 염증 반응을 좀 줄입니다. 그럼 확실히 좋아져요. 그래서 제가 곳곳에 어, 이 비타민들을 좀 둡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갖고 다녀요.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제 닭가슴살만 먹으면 변이 안 좋아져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이 차전자피를 제가 섞어서 먹습니다. 요거거든요. 예, 요거. 차전자피를 먹는데 이 차전자피 얘는 먹기가 좀 어려워요. 차전자피만 먹고 물을 충분히 섭취를 안 하면 변비가 더 생겨요. 그래서 차전자피를 먹으면 일 리터는 먹어줘야 돼요. 이것만 먹어도 살이 빠지겠더라고요. 예. 이제 또 다른 <laughs> 거를 좀 사봤죠. 이건 이제 오늘부터라는 차전자피 성분에, 이게 먹기가 좀 편해요. 예, 과립형인데 너무 이게 벌거벗기듯이 다 <laughs> 이제 이런 식으로 제가 약을 <laughs> 이제 촬영을 하다 보면 별별 이제 감기 특히 조심해야 되고, 코감기 약, 코감기, 감기, 감기 대비, 그리고 이제 비타민 B와 마그네슘이 들어있는, 이거는 벤포벨. 네, 이게 약국에서 제일 좋은 거 주세요 그랬더니 이거 추천해줬어요. <laughs> 마그네슘이 있는 거라서
바로 드시는 거예요?
생각날 때 먹어야 돼. 뭐 겔포스 <laughs> 아무튼 이랬어요. 이거는 다시마환. 연령대가 조금 있으신 분들은 몸 관리도 중요하지만 심혈관 건강도 좀 신경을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다시마 환을 제가 좀 먹습니다. 환은 생강환 먹고요. 생강도 염증을 줄이는 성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마환, 이거는 이제 피건강, 피건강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요. 생각해야 돼요. 예.
따로 계기가 있으세요? 피 건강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약간 염증 반응이 올라오길래 무슨 증상이냐 물어봤더니 심혈관 질환이 올 가능성이 있다는 표, 신호다. 밤샘 촬영도 많고 또 회식도 이제 또 해줘야 되고 또 주연이니까 그게 이제 피로가 누적되면 몸은 빨리 이제 뭐 건강을 회복할 수 있는데 심혈관 쪽으로 이제 건강이 안 좋아지면 회복하기 굉장히 어려워요. 예, 시간이 더 오래 걸리니까 평상시에 이런 관리들을 좀 해야 되고, 워낙 이제 저희 이제 직업군에서 이제 심혈관 질환으로 고통을 받거나 갑자기 횡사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기 때문에 중장년층이라면 심혈관 건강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피디님 말이에요. <laughs> 피디님 얼굴이 굳어지셨어요. <laughs> 간 건강에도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 실리마린 그리고 비타민 B군, 간 건강을 위해서 먹는 약이고요.
밀크시슬, 비타민 비 원, 비 투, 비 식스, 커큐민, 암 예방.
아,
예, 이게 강황가루 이제 재료인데요. 커큐민을 이제 지속적으로 먹으면 이제 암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서 먹습니다.
커큐민.
그리고 이제 근육 운동하는 이제 분들은 헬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추천을 하는 아르기닌, 근육 증진과 근육 회복에 도움을 주는, 이것도 이제 엘 아르기닌 이제 먹던 건데, 예, 먹던 건데 뭐 이거는 뭐 한번 제가 사봤어요. 이게 파인애플에서 추출한 지방분해에 도움을 준다고 해서 효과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laughs> 이제 이 엘카르티닌, 유산소 운동이나 이제 무산소 운동을 할 때 몸이 지치지 않게 도움을 주는 영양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리바이오틱, 혼합 유산균. 닭가슴살과 유청 단백질을 많이 먹다 보면 화장실에서 좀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프로바이오틱, 예, 요, 요걸 하나 제가 먹습니다.
물어봐야지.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배가 너무 아파요.
어,
<laughs> 그래서 하루에 한 알 정도.
아니요.
예. 아무튼 자꾸 나오는 얘기하니까 좀 그러네요. 이제 휴대용 프로틴 보충제. 한국 사람들은 유청 단백질에 대한 거부 반응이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순수 단백만 먹을 수 있는, 예, 그런 제품들도 있지만 그래도 좀 속이 거북할 때가 있어요. 대두 단백 같은 경우는 좀 속이 좀 편하죠. 그래서 섞습니다. 빵이라고 써 있는데 좀 달달해요. 맛있어요.
초코 맛이에요.
네, 초코맛. 이거는 그래도 첨가물이 좀 들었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에어프라이어로 닭가슴살을 구워서 그냥 갈아 먹습니다.
어,
그래서 거기에 이제 과일도 여러 가지 섞어서 먹어보기도 했는데 아, 더 이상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엔 그냥 생으로 그냥 닭가슴살만 빨리 갈아가지고 얼른 그냥 섭취하는 형태, 그냥 흡수 이렇게 이제 하고 있는 상태예요. 재미가 없죠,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요거만 먹으면 질리니까 다른 제품을 뭐 가든 오브 라이프라고 비싸요. 맛은 저게 더 좋아요. 일회용 단백질. 네, 이거는 대두 단백이거든요. 오가닉입니다. 오가닉. 그리고 이제 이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이런 게 정말 우리 조회수나 구독에 도움이 되는 거예요?
네.
<laughs>
이거는 원래 드시던 거예요? 아니면
아니, 이거는 진짜 추천을 받아서 이거 먹고 이제 운동하라고 하더라고요. 부스터라고 써있네요. Boosters. Animal Cuts. 우리 코치가 이제 추천을 했어, 나한테. 이거 먹으면서 운동하라고.
조절하실 때는 그런 따로 그런 식으로는 드시지 않았던 거네요.
저는 내추럴.
어,
네, 그냥 운동으로.
오, 오, 이게 뭐야 이게?
와, 아, 파우더인가요?
오, 이게 뭐야 이게? 오, 신기하다. 이거를 하나씩 먹는 건가?
아니, 색깔 다 다른 거 보면 한 번 먹는 거 아니에요?
이거를 한 번에? 한번 드셔보세요. <laughs> 여기에 도대체 뭐가 들어있는 거야? 아, 나 안 먹을래 이거.
당연히 파우더 같은 건 줄 알았는데 저도 그러면
뭐 제가 약사는 아니잖아요. 아시는 분들은 좀, 예, 멘트를 좀 남겨주세요.
잠깐 휴식기라든지 이럴 때도 다 이렇게 다 드시는 거예요?
평상시에 제가 배우로서 좀 연마를 해야 되는 것들이 있어요. 이제 액션씬 같은 거를 모르던 사람이 그렇게 하루에 <laughs> 소화를 할 수가 없어요. 경쟁력을 가진 배우가 되려면 평상시에 훈련을 해야 됩니다. 뭐 이런 영양제를 먹는 건 개인의 건강 때문이기도 하지만 사실 배우의 어떤 질적 향상을 위해서 어떤 연장선상에 있다. 예, 뭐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제 제 작업실에서 제가 먹고 있는 영양제들과 프로틴 브랜드 소개를 좀 해봤는데, 가장 좋은 건 음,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고 편안함에 이르는 것이 <laughs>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게 가장 큰 음, 아, 사랑이, 사랑이 가장 큰 영양제입니다.
오!
따뜻하게 예, 보내시기를 바라겠고요. 사랑 많이 하세요. 감사합니다.
아, 갑자기 결론이 사랑으로 끝나는 거예요?
경기를 하거나 아니면 뭐 기록을 하거나 보디빌딩 선수가 아니잖아요. 조헌 역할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배우일 뿐이에요. 그게 사람들한테 잘 전달되고 그 결과가 그쪽에 있는 거지 몇 프로 달성, 대회 이 등, 일 등 하는 게 목표가 아니라는 거죠.